안녕하세요. 어느 회사의 현직 전산팀장 맨날 수리합니다. 십 년 이상의 전산실 노하우로 PC 고장 수리부터 윈도우 꿀팁 등을 만드는 채널입니다. 이번에는 단편 영상으로 D드라이브에 인식이 안 될 때 해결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내 피씨가 윈도우 세븐이다 하시면 내 컴퓨터가 되겠고, 윈도우 텐이면 내 피씨라는 이름을 가질 텐데, 여기서 D드라이브가 안 보이는 문제가 종종 있습니다. 현상은 비슷하지만 전제 조건은 서로 다른 게 있어서 영상을 좀 분리를 했습니다. 먼저 본 영상은 디스크가 두 개 이상일 때 한쪽 디스크가 안 잡히는 경우입니다. 요즘에는 주로 이 에스에스디를 C드라이브로 쓰고 하드디스크를 D드라이브로 쓰는 형태가 많은데, 이 D드라이브가 탐색기에서 안 보일 때가 종종 있죠. 물론 에스에스디가 두 개 이상이거나 일반 하드디스크가 두 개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문제는 주로 디스크를 복제했거나 윈도우를 포맷했을 때 나타나는데, 본 영상은 디스크 복제 기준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혹시 윈도우 포맷 후에 D드라이브가 안 잡힌다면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C드라이브, 일반 하드디스크는 D드라이브, 이렇게 해서 딱 한 개씩 떨어질 때도 있지만 에스에스디가 물리적으로 한 개인데 C드라이브, D드라이브로 나눌 수도 있고, 일반 하드디스크를 E드라이브, F드라이브, G드라이브처럼 세 개로 나눌 수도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건 그렇지만 해결법은 똑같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본 영상은 에스에스디가 C드라이브, 일반 하드디스크가 D드라이브일 때 기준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해결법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분명히 나는 에스에스디와 하드디스크가 있는데 C드라이브만 인식될 때, 그러니까 D드라이브가 보이지 않을 때 해결 방법입니다. 일단은 이 창을 띄워주셔야 되는데, 이 창을 띄우는 방법은 일단 끌게요. 끈 다음에 바탕화면에 내 피씨, 마우스 클릭, 관리 있죠? 세 번째 관리를 클릭. 그러면 여기서 아까랑 비슷하지만 아직 아니죠. 조금 내려오시면 저장소, 그리고 디스크 관리가 있죠. 클릭을 하시면 아까 그 창이 뜨죠. 이렇게 해서 사이즈를 좀만 줄여줄게요. 이렇게 보기 좋게 잠깐 사이즈를 줄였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이제 디스크 영 번과 디스크 일 번이 있는데, 일단 숫자는 물리적인 차이예요. 그래서 PC 자체에서는 오백 기가 정도의 에스에스디가 연결이 잘 돼 있고 일 테라 정도 되는 하드디스크가 연결이 잘 돼 있다는 소리입니다. 하지만 내 피씨에서는 정작 보이질 않죠. 이때 확인해 주셔야 되는 게 여기입니다. 디스크 일 번, 나한테 안 보이는 디스크 쪽에서 이쪽이 오프라인이냐 온라인이냐, 일단은 온라인이고 이쪽이 이렇게 잡혀있지가 않고 할당되지 않은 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을 때는 이쪽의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 오프라인 문제는 거의 디스크 복제 이후에 나타나는 문제입니다. 한마디로 잠깐 잠겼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 디스크 일 번을 클릭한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온라인 클릭, 그러면 여기에 바로 올라왔죠? 이 일 테라 디스크에는 파티션이 총 세 개죠. 시스템 예약 쪽 D드라이브, E드라이브, F드라이브 이런 식으로 잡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간단하게 D드라이브를 살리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맨날 수리하는 이렇게 십 년 이상의 전산실 노하우로 PC 고장 수리, 윈도우 꿀팁 등을 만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블로그와 네이버 카페를 통해 많은 분들의 PC 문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구독했더니 전산팀장이 되는 채널 맨날 수리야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수리야, 맨날 수리야.